올해 수시 접수는 대부분 금요일에 마감되죠. 그런데 이틀이나 일찍 마감한 대학들이 있습니다. 바로 경희대, 고려대, 공주교대, 그리고 서울대가 그런데요. 올해 수시 경쟁률은 어땠을까요? 한번 대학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서울대 전체 경쟁률은 팔 점 팔사 대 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 모두 작년보다 경쟁률이 올랐습니다. 지역균형 전형은 작년 대비 일 점 영사 올라간 사 점 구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이런 경쟁률 상승은 자연계열 학과들이 이끌었고 인문계열 학과들은 경쟁률이 낮아진 곳들도 있었습니다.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곳은 생명과학부, 응용생물화학부, 약학계열, 수의학, 수의예과, 간호대학 순이었는데요. 생명 관련한 학과들이라는 게 보이죠. 올해 서울대가 최저 기준으로 이 과목을 필수로 해야 했던 것을 폐지했는데 이게 메디컬 계열을 생각하는 학생들을 서울대 생명 관련 학과로 유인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쏠림이 있지 않았거든요. 작년에는 경쟁률이 제일 높았던 곳이 어, 체육교육, 국어교육, 소비자학 이런 곳들이었는데 경향성이 크게 바뀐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내년에도 이런 생명 관련 학과들의 경쟁률이 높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학과들 외에도 참고할 만한 하나는 올해 신설된 첨단 융합학부인데요. 어, 경쟁률이 육 점 팔칠 대 일로 높았습니다. 어, 공과대학에 속한 다른 많은 학과들보다 경쟁률이 높았어요. 일반 전형도 마찬가지였는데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어, 반대로 지역균형 전형에서 경쟁률이 낮았던 곳은 지리학과, 경제학부, 역사학부, 불어교육과, 경영대학, 의료학과 순이었습니다. 주로 인문계열 학과들이었죠. 어, 작년에는 항공우주나 조선해양공, 지구과학 이런 곳들의 경쟁률이 낮았었는데 경향성이 좀 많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경쟁률이 삼 대 일 이하인 학과가 총 열두 곳이 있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의료, 물리, 건축 이렇게 세 곳만 자연계열 학과들이었고 나머지는 모두 인문계열이었습니다. 어, 일반 전형 경쟁률도 작년에 비해서 일 점 구오 상승해서 십 점 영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어, 선발 인원이 팔십 명 정도 늘었는데 지원 인원은 삼천오백 명이나 늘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늘어난 인원의 상당수가 신설된 첨단 융합학부에 지원한 학생들이었습니다. 첨단 융합학부는 구십팔 명을 선발하는데 무려 여기에 천칠십사 명이나 지원을 했어요. 학생들의 관심이 무척 많았습니다. 자, 일반 전형에서 경쟁률이 높았던 곳을 보면요. 어, 체육교육, 디자인, 철학, 사회학과, 소비자학 순이었는데요. 예체능 계열인 체육교육과 디자인학과의 경쟁률이 삼십 대 일 이상이었습니다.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작년 경쟁률이 십구 대 일에서 올해 삼십삼 대 일로 매우 큰 폭으로 경쟁률이 높아졌습니다.
반대로 경쟁률이 낮은 학과는 경제학부, 전기정보공학부, 기계공학부, 재료공학부, 건축학과 순이었는데요. 모집 인원이 경제학부 육십 명, 전기정보공 팔십 명, 기계공 오십사 명 이런 식으로 주로 모집 인원이 많은 곳들의 경쟁률이 다소 낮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쟁률이 낮다고 해도 절대적인 지원자 수가 많다 보니까 상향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이런 곳들을 가급적이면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고려대학교입니다. 고려대학교 전체 경쟁률은 십이 점 구이 대 일로 작년에 비해 하락했습니다. 주요 전형들 모두 경쟁률이 하락했어요. 학생부 교과 전형인 학교 추천 전형 경쟁률은 십 점 삼일 대 일로 작년 대비 일 점 영일 하락했는데요. 모집 인원이 이백 명가량이나 줄어서 경쟁률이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경쟁률이 낮아졌습니다. 어, 재학생만 지원 가능하게 바뀌고 학업 우수와 중복 지원이 안 된다는 게 조금 더 크게 작용한 것 같아요. 경쟁률이 높았던 다섯 개 학과는 간호, 의과대학, 환경생태공학부, 산업경영공학부, 가정교육과 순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간호학과, 간호대학은 작년보다 경쟁률이 가장 크게 상승한 학과입니다. 어, 대학이 발표한 작년 입시 결과를 보면 간호나 가정교육 같은 곳이 자연계열 학과 중에서 입결이 낮은 편에 속했었는데요. 이 두 학과의 경쟁률이 가장 크게 올랐습니다. 반대로 경쟁률이 낮은 곳은 자유전공학부, 행정학과, 영어교육과, 경영대학, 일어일문 순이었습니다. 경쟁률이 높았던 학과들에 비하면 한 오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되죠. 보시면 경쟁률이 높았던 곳은 모두 자연계열, 낮은 다섯 곳은 모두 인문계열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학교 추천 전형에서 인문계열 학과 경쟁률이 낮은 건 올해만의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올해는 작년보다도 더 경쟁률이 낮아졌다는 점, 그게 눈에 띈다고 할 수 있어요. 뭐 어쨌든 이렇게 경쟁률이 좀 낮아졌다고 하더라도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최저 기준이 낮아졌으니까 경쟁률 때문에 입결이 내려가겠지? 이렇게 너무 섣부르게 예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학생부 종합전형인 학업 우수형도 어, 작년보다 경쟁률이 하락해서 십오 점 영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곳은 의과대학이었고요. 바이오의공학부, 식품공학과, 보건환경융합학부, 환경생태공 순으로 경쟁률이 높았습니다. 어, 오 위에 위치한 환경생태공학 같은 경우에는요, 작년보다 경쟁률이 가장 크게 오른 학과였어요. 경쟁률이 낮은 곳을 보면 미디어, 역사교육, 자유전공, 경영대학, 영어영문, 정치외교 이런 것들이었는데 경쟁률이 낮다고 해도, 어, 경쟁률이 팔 대 일, 구 대 일 정도가 되죠.
일 단계를 통과하는 게 마냥 쉬운 건 아니라는 거예요. 참고로 이 순위에 들어와 있진 않지만 컴퓨터학과의 경쟁률도 작년 이십구 점 팔육 대 일에서 엄청나게 크게 떨어졌습니다. 어, 이건 선호도가 떨어져서라기보다는 컴퓨터학과에 대한 선호도가 낮아져서라기보다는 작년 열네 명 선발에서 올해 서른한 명 선발로 모집 인원이 두 배 이상 많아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직 수시원서 접수 기간이 남아있는데 원서 쓰실 때에는 작년과 모집 인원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열적합형인데요. 계열적합형도 경쟁률이 하락했습니다. 어, 경쟁률은 의과대학, 철학과, 지구환경과학과, 식품공학과, 글로벌 한국융합학부 순으로 높았는데요. 다른 전형들과 다르게 인문계열 학과들이 눈에 띄죠. 이건 아마도 외고나 국제고 같은 특목고 학생들이 주로 계열적합형에 몰려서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가장 경쟁률이 크게 오른 곳은 지구환경과학과였어요. 작년 십이 대 일에서 올해 십구 대 일로 올랐는데, 어, 대학이 발표한 작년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이 오 등급대로 발표되었던 것이, 어, 가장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반대로 경쟁률이 낮았던 곳은 수학교육, 영어교육과 같은 사범계열 학과들과 상경계열 학과들이었습니다. 다음은 경희대학교인데요. 경희대학교 올해 수시 전체 경쟁률은 이십삼 점 오칠 대 일로 작년에 비해 소폭 상승했지만 전형에 따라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역균형 전형은 경쟁률이 무려 사 점 삼이나 하락했어요. 전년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낮아진 겁니다. 어, 지난 경쟁률 예측 영상에서 교과 전형 경쟁률이 하락하는 곳이 꽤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원서 접수가 가장 빨리 마감됐다는 이 사실도 경쟁률 하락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다른 전형보다 교과 전형만큼은 좀 더 이것저것 재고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어, 전체 경쟁률은 낮아졌지만 그래도 경쟁률이 높은 곳들이 있었는데요. 어, 올해 신설된 반도체공학과의 경쟁률이 이십삼 대 일로 가장 높았습니다. 아까 서울대에서도 신설된 첨단융합학부에 대한 관심이 많았다고 말씀드렸는데 경희대 신설학과에 대한 관심도 많았습니다. 어, 그 뒤를 환경학 및 환경공학, 빅데이터 응용, 한의예과 인문, 한방생명공학과 같은 곳들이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한의예과 인문 같은 경우에는요, 작년보다 경쟁률이 십 대 일이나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경쟁률을 가져요. 뭐 이곳뿐만이 아니라 치의예과나 약학과, 의예과 같은 메디컬 관련 학과들이 경쟁률이 모두 십 대 일 이상 하락했다는 점도 어, 눈에 띕니다. 경쟁률이 낮은 다섯 개 학과는 중국어학과, 간호인문, 조리푸드, hospitality 경영, 행정학과 순이었는데요. 중국어학과는 국제 캠퍼스에 위치해 있지만 나머지 네 개 학과들은 모두 서울 캠퍼스에 있죠. 행정이나 hospitality 경영처럼 선호도가 높은 학과의 경우에는 낮은 경쟁률임에도 충원율이 높을 수가 있거든요. 어, 작년 행정의 충원율은 이백오십 퍼센트를 넘었었는데 올해도 만약에, 만약 그렇다면 그런 높은 충원율을 보인다면 최저를 맞추는 학생들은 대부분 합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도 있는, 이런 기대를 해볼 수도 있는 경쟁률입니다.
네오 르네상스 전형은 교과 전형과 다르게 경쟁률이 상승했습니다. 어, 이런 경쟁률 상승을 이끈 건 생물학과, 약학과, 화학과, 한의학과 인문, 유전생명공학과였어요. 약학이나 화학, 한의학과 인문은 작년보다 경쟁률이 무려 십 대 일 이상이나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도예학과, 러시아어학과, 환경조경 디자인, 간호학과 인문, 한국어학과 같은 곳은 상대적으로 낮은 경쟁률을 보였는데요. 그래도 십 대 일에 가까운 경쟁률이니까 이런 학과들 일 단계 통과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경희대는 논술 전형도 있죠. 논술 전형은 뭐 항상 높은 경쟁률을 보이는데요. 올해 경희대 논술 경쟁률은 작년보다도 올라간 육십팔 점 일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메디컬 계열의 경쟁률은 언제나처럼 백 대 일 이상이었고요. 한의학과 인문 같은 경우에는 삼백 대 일 이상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철학이나 영문, 응용영어 같은 인문계열 학과 위주로 백 대 일 이상의 경쟁률을 보인 곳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국제 캠퍼스에 위치한 학과들 경쟁률이 낮았죠. 서울 캠퍼스 논술 경쟁률은 구십오 대 일인데 국제 캠퍼스 경쟁률은 삼십팔 대 일이거든요. 그래서 낮은 경쟁률을 보이는 곳들도 모두 국제 캠퍼스 학과들이었습니다. 경쟁률이 낮은 이 다섯 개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는데요. 최저 충족률이 작년에는 사십 퍼센트대였거든요. 최저 미충족 인원이나 논술 보러 오지 않는 학생들까지 고려하면 실질 경쟁률은 십 대 일보다도 아래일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논술 경쟁률 치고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경희대 이런 낮은 경쟁률에 논술 지원한 학생들은 꼭 논술 준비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주교대도 오늘 원서 접수를 마감했는데요. 뭐 요즘 안타까운 소식들이 좀 많다 보니까 교대 경쟁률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기도 했었는데, 적어도 공주교대 교직 적성인재 전형은 그런 영향을 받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오히려 경쟁률이 올랐습니다. 반면에 지역인재 선발 전형은 작년에 비해서 아주 소폭 하락한 삼 점 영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어요. 자, 이상으로 오늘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접수를 마감한 네 개 대학의 대략적인 경쟁률을 살펴봤는데요. 신설된 첨단학과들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이 높았다. 그리고 작년 입시 결과가 낮았던 곳을 여전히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앞으로 이틀 남은 수시 기간 동안 여러 가지 고려하시면서 지원 여부를 결정하셔야 되겠지만 첫날에는 이런 특징이 있었다는 점 기억하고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